오늘은 스바냐 일 장 십사 절에서 이 장 삼 절의 말씀으로 크고 두려운 심판의 날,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고 사는 이들에게 심판은 하나님의 칭찬을 듣는 날이요 하늘의 상급을 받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이들에게는 그 날은 하나님의 책망과 진노의 날이요 징벌의 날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심판에는 양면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께 칭찬 듣고 상급 얻는 복의 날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성경에 보면 많은 심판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그 하나님의 심판을 보면 반드시 심판 전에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노아 홍수 심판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어, 노아가 방주를 완성하는 그 날이 이제 홍수가 시작되어지면서 심판의 날이 시작되는 것이죠. 어, 그러므로 방지, 방주를 짓는 그 기간 동안은 사람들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기간이 되는 것입니다. 어, 방주를 지으면서 노아는 회개의 말을 전했지만 당시 사람들은 오히려 노아를 조롱하고 더 죄악에 빠지지 않았습니까? 결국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 것이죠. 출애굽 당시에 가나안에는 일곱 족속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심판이 오는데 언제 심판이 시작되는 거예요? 출애굽을 시작하는 거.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애굽을 시작하는 것이 가나안 족속들에게 보면은 심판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가나안 땅을 주시면서 모세를 통해 하신 말씀은 그런 거예요. 그 백성들이 그 죄악이 너무 관영하여서 그 땅이 그들을 내치는 것이다. 너희들도 그곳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아니하면 그 땅이 또한 너희를 토하여 낼 것이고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이미 모세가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출애굽하고 사십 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머무는 동안이라는 것은 가나안 족속들에게 있어서는 회개할 수 있는 기간, 회개의 시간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 반드시 심판 전에는 심판에 대해서 멸망을 할 것을 선포하시고 회개하고 주의 말씀으로 돌아와라 하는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스바냐 선지자의 말씀이 소개되는데, 스바냐 선지자는 어떤 인물인가 하면 일 장 일 절에 히스기야 왕의 사 대 손이다. 히스기야 왕의 사 대 손자예요. 이렇게 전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처럼 왕족 출신인 거죠. 스바냐 선지자의 때는 이미 북왕국 아시리아, 북왕국은 아시리아에서 멸망했고, 이제 남왕국만 이제 백삼십오 년 정도 더 이렇게 세월이 지나가는 과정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가 정신을 못 차리고 므낫세 왕 때에 얼마나 우상을 숭배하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죄악을 짓는지 타락의 나라가 됐습니다. 이때 스바냐 선지자가 우상 숭배에 빠진 남유다 왕국이 앞으로 장차 몰아닥칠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 이 심판의 심각성을 예언한 것입니다. 어, 여러분, 문제를 해결하려면 문제의 심각성을 깨달아야 하는 거죠. 스바냐 선지자의 예언의 특징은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 어, 너희의 앞날이 평안하고 안전하고 좋은 게 아니라 심판의 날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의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실까요? 십사 절 말씀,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아멘. 여기 보면 여호와의 날, 어, 크고도 두려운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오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너희 앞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 여호와의 날, 두려운 날이 오고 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여호와의 날의 특징은 뭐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십오 절에서 여호와의 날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해주고 있죠. 십오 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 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아멘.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입니다. 그날은 하나님 여호와의 분노의 날입니다. 환난과 고통의 날, 황폐와 패망의 날, 캄캄하고 어두운 날. 하나님은 심판을 전쟁을 통해서 하신다고 말씀하시죠. 십육 절의 말씀은 전쟁 상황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십육 절 같이 봉독하실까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아멘. 아, 세계 이 차 대전을 생각해 보면 어, 이 전쟁이 어떻게 끝이 납니까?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은 일본의 두 개의 원자폭탄을 투하합니다. 팔월 육일 히로시마에 한 개를 떨어뜨리고, 그리고 팔월 구일 날 나가사키에 나머지 한 개 원자폭탄을 떨어뜨렸습니다. 훗날 조사에 의하면 히로시마 한 곳에서만 직접 간접적으로 사망한 이들이 이십만 명 정도 희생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일본 천황이 항복선언을 했지요. 당시 조선과 일본에서 뜻 있는 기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뜻이다, 전쟁을 멈추어라 라고 수없는 경고를 했습니다. 당시 히로시마 비이십구 폭격기가 공중에 나타났을 때에도 경고의 방송과 사이렌이 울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회개할 줄 모르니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전쟁은 해서는 안 된다고 믿습니다. 아멘이세요? 수많은 군인들이, 바로 우리 아들들, 젊은이들이, 민간인들이 심각한 인명피해를 입고 물적인 심각한 피해를 입기 때문입니다. 지금 북한에서는 오물풍선을 남으로 띄워 보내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사실 또한 뉴스에 나오지는 않지만 현 정권이 들어서면서부터는 파주를 비롯한 비무장 경계 지역에서 남쪽에서도 북한 인권을 주장하는 탈북민들이 쌀이나 전단지를 단 풍선을 이미 보내고 또 있었거든요. 이로 인해 남북은 서로 공격하고 비방하고 이런 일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현 윤석열 정부는 이천십팔 년 남북 정상회담의 산물이었던 구일구 군사 합의에 대해서 먼저 공식적으로 효력 정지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서해 오 도 부근에서 해병대가 포사격과 군사훈련을 지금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계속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오래전부터 서해 오 도 지역은 군사적 긴장이 큰 곳이죠. 서로 군사적 훈련과 대치를 완화하기로 합의한 것이 구일구 군사 합의였는데 이걸 우리 현 정부가 효력 정지해버린 것입니다. 북한이 침략적 도발을 한다면 당연히 강력하게 막아야지요. 그러나 군사적인 긴장과 갈등을 조장해서 전쟁이 발생하도록 해서는 결코 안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스바냐 선지자가 장차 일어날 전쟁을 경고하는 말씀을 보면서 배울 것이 있습니다. 남과 북 모두 긴장과 갈등을 조장하고 전쟁의 시발이 될 수 있는 군사적인 도발이 일어나지 않도록 군사적 긴장 지역에 사는 모든 군사훈련을 남이든 북이든 다 멈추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남한이든 북한이든 현재 정권을 쥐고 있는 최고 권력자들이 혹여라도 자신의 정권의 위기를 전쟁으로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은 꿈에서라도 가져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정치적 설교는 매우 절제하는데 요즘은 기도하면 남과 북의 현 상황이 혹시 이러다가 전쟁이라도 나지 않을까 매우 염려가 됩니다.
심지어 사이비 교주 천공이 남북의 통일은 서로 강하게 맞붙게 될 때 급작스럽게 북한의 최고 지도자가 무릎 꿇고 항복한다. 그래서 통일된다. 이런 황당한 주장에 유튜버가 돈다는 말들이 있어요. 이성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말은 귀담아도 듣지 않겠지만 혹여라도 현 정권이 이런 사이비 교주의 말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시는 이 땅에서 동족 상잔의 비극적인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화목해 하시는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으로 민족의 서로 상생, 공존, 번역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다시는 전쟁이 나지 않도록 기도하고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본문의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날에 심판을 받는 사람들은 그 이유가 있습니다. 뭐라고 소개하냐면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에 심판이 온다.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택한 백성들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가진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너희를 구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성경에서 거룩하다, 여기엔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거룩하다는 의미는 하나님께 속했다, 이런 뜻을 가질 때 거룩할 성자를 쓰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를 성전이라고 말하잖아요. 거룩한 집. 똑같이 콘크리트로 똑같이 철근을 넣어서 건물을 지은 세상 건물과 같을지라도 이곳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하나님께 속한 건물이 되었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찬양대나 또 장로님이나 또 이렇게 목회자가 입는 이런 가운을 성의라고 불러요. 거룩한 옷이라는 거죠. 뭐예요? 하나님께 속한 옷. 이 옷을 입은 자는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혹여라도 가운을 입은 채 화장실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옷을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이세요? 수많은 나무로 만든 가구들이 있지만 교회에서는 강대상이나 여러분 앉아 계시는 의자나 이런 것들을 성구라고 합니다. 이런 것 만든 회사를 성구사라고 불러요. 거룩한 가구라는 것이죠. 구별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뭔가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지는 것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책은 똑같은 책이지만, 종이에 인쇄된 책이지만 성경이라고 부르는 것은 구별된 책이라는 거예요. 성경책을 함부로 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 거룩하다는 두 번째 의미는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된 사람을 말할 때 거룩한 사람, 거룩이란 말을 쓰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삼손은 나실인이었죠. 하나님을 위해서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삼손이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불순종했을 때 그에게 임한 하나님의 능력도 떠나버렸죠. 그러나 회개하고 돌이킬 때 다시 하나님의 능력이 삼손에게 임했습니다. 창세기의 요셉을 기억하시죠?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합니다. 이곳에 아무도 없지 않느냐라고 유혹하죠. 요셉은 그렇게 답합니다. 자신에게 모든 것을 믿고 맡긴 주인 보디발의 말을 저는 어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그의 삶을 거룩하게 구별한 것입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애굽에 팔려가고 억울한 종살이를 하였지만 그의 삶이 거룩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요셉을 들어서 애굽의 총리 삼으시고 민족의 큰 비전의 씨앗으로, 축복의 통로로 삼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 기억하시죠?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로 첫 번째 일 차 포로 때 끌려갔던 소년이었습니다. 거기서 영재교육을 받고 성장하였죠. 다니엘은 그 애굽 땅에 살면서 온갖 시기와 모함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된 삶을 삽니다. 사자굴에 던져질 위기가 왔어도 하나님께 구별된 믿음으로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했지 않습니까? 이런 다니엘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은총을 참 그는 많이 입었습니다. 바빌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두 제국에 걸쳐서 무려 네 왕에 걸친 수석 총리를 지낸 위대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포로 생활하는 한숨과 절망밖에 나오지 않는 백성들에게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전한 위대한 삶을 살았습니다. 왜요? 그는 거룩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젊은 청년 요셉은 이성의 유혹을 물리쳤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모든 권력과 생명도 내어놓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했던 기도한 다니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자굴에 던져져도 주님은 그를 구해내시고 오히려 그를 더 존귀하게 세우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거룩하게 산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요셉도 그렇고 다니엘도 그렇고 공통점이 있어요. 뭔가 시험을 통과하는 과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 거룩한 주의 백성, 주의 자녀, 주의 일꾼으로 세워지는 과정에는 반드시 뭔가의 시험을 통과하는 과정을 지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부모가 되어서 부모다운 부모가 되려면 자녀들이 사춘기를 한 번쯤은 다 거치거든요. 사춘기 되면 참으로 이른 아침부터 밥 챙겨서 먹여서 학비 대서 온갖 수고를 다 하지만 사춘기의 자녀가 부모에게 투덜거리고 알 수 없는 심지어 욕설을 하기도 하고 항의를 하기도 하고 터무니없는 주장을 해대기도 하지요. 그리고 자기 방의 문을 닫히고 들어가서 대화도 하지 않습니다. 자녀들의 사춘기 맞아, 사춘기를 맞아서 사춘기 터널을 빠져나가도록 부모에게는 뭐가 필요해요? 기도와 인내가 필요하죠. 이게 바로 사춘기 자녀를 둔 부모로서는 거룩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비로소 거룩한 부모가 되는 것이죠. 이처럼 교회 안에서도 어떤 직분을 맡아서 뭔가를 헌신하거나 뭔가를 섬겨보자고 할 때 힘들고 어려운 일이 항상 있다는 거예요. 좀 일이 힘든 것은 내가 좀 더 수고하면 돼요. 잠 좀 더 적게 자고 몸으로 좀 더 수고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보다는 마음의 시험이 찾아오죠. 관계가 꼬이기 시작하죠. 일손을 늘어뜨리게 하는 아픔이 찾아옵니다. 누구에게나 반드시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용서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거룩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이 어떤 삶 속에서 겪고 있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겪는 아픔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을 십자가의 길을 이미 겪으셨습니다. 믿었던 제자 베드로는 세 번이나 자신을 모른다고 부인해 버립니다. 재정 맡겼던 신뢰했던 제자 가룟 유다는 자신의 주장이 먹히지 않는다고 예수님을 은전 삼십 냥에 팔아버립니다. 예수 잡히셨을 때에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쳐 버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어떻게 하십니까? 아버지여, 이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니까 그 제자들 앞에 다시 오셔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고 하시고 다시 사명을 주십니다. 놀라운 사실, 이들이 오순절 성령의 권능을 받게 되니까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증인들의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복음 전하다가 그리고 순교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사랑과 용서를 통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결국 사단의 유혹과 사망의 권세를 다 이기시고 지금까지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우리를 위해 축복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용서를 통해 비겁하기 그지없고 비굴하였던 도망치던 제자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었습니다. 하늘 보좌 앞에서 주를 찬양하는 존귀한 자들이 되었다고 요한계시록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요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더 큰 축복으로 이끌기 위해서 시험과 연단의 통과 과정을 다 주십니다. 축복이 크면 클수록 시험과 연단도 크기 마련인 것입니다. 어떤 시험과 연단도 잘 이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님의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 생각하고 예수 십자가 사랑과 용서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고 인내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 스바냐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회개를, 회개의 기회를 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백성에게 선포하는 말씀은 뭐냐? 회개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제 백성들은 마지막 주어진 회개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 비유의 말씀을 하시거든요. 한 농부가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여러분, 무화과 나무는 삼 년 정도 되면은 열매가 맺어지는데 삼 년이 되었는데도 아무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 주인이 말합니다. 화가 나서 저 도끼로 저 나무를 찍어버려라 라고 합니다. 이때 가수원 지기가 주인에게 다시 한번 말을 합니다. 나무 주변을 두루 파고 거름을 줘보겠습니다. 한 해만 그대로 두소서. 한 해만 그대로 두소서 간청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스바냐 선지자는 가수원 지기처럼 유다 백성이 회개하고 구원을 얻도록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 해만 그대로 두소서, 마지막 한 번 더 회개의 기회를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간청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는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여전히 예수를 믿지 않는 장차 겪게 될 심판에 놓여 있는 사람들을 의미하지 않겠습니까? 불쌍한 영혼들이죠. 우리 주변에 얼마나 그런 이들이 많이 있습니까? 가수원지기 같은 성령께서는 먼저 믿는 우리들에게 간곡하게 부탁하십니다. 너희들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마치 열매 맺지 않은 무화과 나무 주변을 파서 거기에 거름을 주고 다시 한번 한 해만 그대로 두고 더 수고하듯이 하나님 심판을 한 해만 더 멈추시고 이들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를 기쁘게 섬기고 다시 한번 그들을 위해서 또 한번 내가 땀 흘려 노력하여서 그들의 영혼도 구원 얻도록 열매 맺도록 하겠나이다. 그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심판의 도끼는 이미 나무 뿌리에 놓여졌지만 불쌍한 영혼을 위해서 우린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아무개 한 해만 더 그대로 두시옵소서. 이 보혜사 성령님의 기도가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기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마치 나무 주변을 파서 거름을 주고 다시 한번 수고하고 물을 주듯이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섬기고 또 섬기면서 주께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의 마음, 가수원지기의 마음처럼 한 해만 더 그대로 두소서. 다시 한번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의 마음, 거룩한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입어서 구원받은 것처럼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고 열매 맺지 못한 나무와 같은 불쌍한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있는 이 긴박한 때에 한 해만 더 그대로 두소서 간청하면서 수고하는 과수원지기처럼 우리 주변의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더 수고하고 더 기도하고 더 땀 흘려서 그들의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여서 아름다운 천국에 우리와 함께 구원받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 거룩한 일꾼 삼으셨사오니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